지난 오일 노원 김태현 가족 살인사건 피의자로 신상 공개된 이십오 세 김태현. 그 후 김태현에 관한 증언들이 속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된 내용을 토대로 과연 김태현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김태현은 서울 강남에서 초중고를 나왔습니다. 그의 동창생에 따르면 김태현은 초등학교 때 소위 노는 아이였는데 중학교 때는 혼자 지냈고 다혈질적인 면도 보였다고 합니다. 그는 대학을 진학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군복무 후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살았습니다. 김태현이 아르바이트를 했던 피씨방 사장은 그가 몇 차례 현금을 훔쳤고 또 주먹으로 벽을 과격하게 치는 등 그의 폭력적인 모습을 종종 보았다고 전했습니다. 김태현의 훈련소 동기도 비슷하게 그를 기억했습니다. 훈련소 생활을 하는 동안에 물건을 훔치는 등 도벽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김태현은 성범죄 전과가 있습니다. 그가 만 십팔 세이던 이천십오 년 성적 욕설을 해서 모욕죄로 벌금 삼십만 원을, 재작년에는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 몰래 훔쳐본 혐의로 벌금 이백만 원을 각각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김태현은 뉘우칠 기미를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올해 삼월에도 휴대폰으로 자신의 신음소리를 녹음한 뒤 이를 여고생에게 수차례 전송했습니다. 그리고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오는 구일 검찰에 송치되기 전 포토라인에 서게 되는데요. 이번 사건을 보고 분노하는 국민들에게 어떤 말을 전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